네, 요 문제는 2009의 16번 문제, 올해 이제 중간고사의 16번 문제인데, 이제 조금 독특한 점이 있어서 한번 좀 보겠습니다. 자, 조건 한번 보죠. A, B는 실수예요. 그 다음에 Z하고 W는 실수가 아닌 복소수라고 했는데, 당연히 그러면은 둘 다 허수라는 얘기죠. 복소수에서 실수가 아니면 허수일 수밖에 없으니까. 자, 그 다음에 Z랑 W의 합은 A, Z랑 W의 곱은 B 이렇게 돼 있는데, 자, 이거 가지고서 기역, 니은, 디귿 중에서 이제 맞는 걸 찾는 거예요. 자, 여기 보면 이제 상당히 이제 개념적인 문제예요. Z하고 W는, 자, 여기 2차 방정식이란 말이 있는데 그걸 이제 생략하고 이렇게 그냥 썼어요. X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 equal 0의 근이다 이렇게 돼 있는데, 자, 한번 우리 생각을 해봅시다. A가 Z 플러스 W이고 B가 ZW라고 지금 돼 있어요. 그렇죠? 그래서 요거는 자, 이렇게 되면 Z하고 W가 요렇게 생긴 2차 방정식의 두 개의 근이 되는 거거든요. 자, 근데 여기 보면 부호가 지금 살짝 다르죠. Z 플러스 W가 A인데 이걸 A로 바꾸면 이렇게 돼야 돼요. 그래서 이렇게 생긴 2차 방정식의 근은 되는 거죠. 그렇죠? 근데 여기 보면은 플러스라고 돼 있기 때문에 이거는 아니에요. Z랑 W는 이것의 근이다 라고 할 수가 없고, 그래서 기역번 틀렸고, 니은번 Z bar는 W와 같다 이렇게 좀 돼 있어요. 자, 일단 기역은 성립하지 않아요. 그러니까 방정식의 실근이다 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. 그런데 이 방정식의 실근이 아니라 근이다 라고 볼 수 없어요. 이 방정식의 근이라고는 볼 수 있죠. Z랑 W가. 그러면 AB가 실수이기 때문에 자, 이 방정식은 실수 계수만 있는 2차 방정식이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. 그러면 Z랑 W가 이 방정식의 근인데 Z도 W도 실수가 아닌 허수예요. 그러면은 우리 2차 방정식의 켤레근의 성질에 의해서 얘네 둘은 서로 켤레 복소수 관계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죠. 실수 계수 2차 방정식이니까요. 니은번 맞아요. 디귿번 a제곱 마이너스 4b는 0보다 같다라고 했는데, 자, 이 방정식을 가지고서 계속 얘기를 해봅시다. 저 판별식이라는 생각이 들어야 돼요. 자, a제곱 마이너스 4b가 바로 이 방정식의 판별식이죠.
그리고 당연히 허근 두 개이기 때문에 얘는 0보다 작아야 되죠. 그래서 답은 니은번하고 디귿번을 맞는 걸로 해야 되겠습니다. 이게 이제 좀 뭐랄까, 막 다양하게 문제를 보지 않은 학생들이 봤을 땐 굉장히 독특한 문제로 보일 수 있어요. 근데 샅샅이 살펴보면 내용 자체는 우리가 배운 이제 2차 방정식의 켤레근 이론, 판별식에 대한 거, 그거, 그 다음에 두 개의 근을 갖는 2차 방정식을 작성하는 거, 자, 그 세 가지 내용이 복합된 그런 문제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.